여러분들도 쿠키 좋아하시나요? 저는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쿠키를 한 상자 선물 받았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하고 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쿠키에는 가슴 따뜻하고 달콤한 사연이 들어있었습니다.
음, 피디님, 이 쿠키 정말 맛있어요. 이거 어디서 났어요?
아, 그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쿠키예요.
어, 아, 또 피디님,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왜요?
아, 저는 만인의 연인이잖아요.
아, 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예, 여기 쿠키 만드는 데 있는데 한번 가볼래요?
어, 정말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럼요.
어, 빨리 가봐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직업이 뭔지 아세요? 바로 파티시에라고 불리는 제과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먹을거리를 만드는 직업이지만 또 창조적인 영감도 필요한 직업이라고 하는데요. 장애를 딛고 이 제과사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이곳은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쿠키 공장입니다.
제가 일단 무조건 찾아왔는데, 와, 정말 물 맑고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해 있네요. 이곳이 과연 어떤 곳인지 참 궁금해요.
저희 위캔센터는 사십여 명의 지적장애인분들이 모여서 쿠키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이 쿠키를 만드는 것 자체가 장애인분들의 훈련의 과정이고요. 그리고 이 만들어진 쿠키를 판매해서 수익금을 장애인분들에 모두 돌려드리고, 이 수익금을 장애인분들이 사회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사용하, 사용하는 그런 위캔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장애인분들을 위한 직업이 굉장히 많은데 하필 이 제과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제과 쪽을 선택한 이유는요, 이천일 년경에 저희 본 센터, 본 법인인 애덕의 집에서 제과와 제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제빵 사업과 제과 사업을 분리하면서 위캔은 제과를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통기한이 좀 길기 때문에 제빵보다는 지적장애인분들이 좀 작업을 하는 좀 편리성이 있어서 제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쿠키 공장은 그냥 평범한 회사가 아니라 공익적인 목적을 추구하는 회사인 사회적 기업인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사회적 기업 중 한 곳입니다. 이 회사가 쿠키를 만드는 목적은 다름 아닌 장애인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수십 명의 장애인 제과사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짠! 제가 위생복으로 갈아입고 왔거든요. 주변에 보니까 저처럼 위생복으로 갈아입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서른여덟 명 장애 근로인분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명은 지금 훈련 과정에 있는, 배우고 있는 훈련생들이고요. 나머지 서른네 명이 여기서 이제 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 근로장애인분들이에요.
네, 제과라고 하면 비장애인들도 인기 직종 중에 하나인데요. 이곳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이곳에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채용 공고를 내게 되면 이제 원서를 접수하시고 저희가 이제 면접이라든지 현장 평가를 보고 그런 단계를 거쳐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잠깐 둘러보니까 몇몇 분들은 이 앞에다가 명찰을 달고 계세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어, 지금 저희 이제 공개 채용 과정을 거쳐서, 어, 접수한 이제 장애인분들이 훈련 과정에 있는 친구들인데 삼 개월 정도, 어, 제과에 대한 훈련 과정을 거쳐서 정식 근로인으로 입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장애인분들은 삼 개월 동안 기본적인 어, 쿠키를 성형을 하고 포장을 하는 기초적인 직무를 훈련받고 있는 과정이 있어요.
이 사회적 기업은 단순히 맛있는 쿠키를 만들고 판매하는 데만 역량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장애인 제과사를 양성하는 교육에도 많은 힘을 쏟고 있는데요. 장애인들의 능력과 특징에 따라 일할 수 있는 업무 분야를 구분해 놓고 장애인들에게 제과 업무를 교육하는 시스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오, 이렇게 일 대일로 가르쳐 주시니까 이분이 이렇게 잘하시나 봐요. 혹시 이거 가르쳐 주신 선생님 되세요?
저는 직업재활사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따로 근로인들한테 가르치는 멘티 멘토 제도가 있어서 그걸 가르치는 근로인이 따로 있어요.
이곳 쿠키 공장에는 멘티, 멘토 시스템이 있는데요. 새롭게 장애인 제과 실습생이 들어오면 후배 실습생은 교육을 받는 멘티가 되고 선배 제과사는 도움을 주는 멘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멘토가 멘티와 수습기간 삼 개월 동안 짝을 이뤄 책임을 지고 교육을 하는 제도인데요. 후배 실습생들은 똑같은 과정을 거쳤던 선배들의 섬세한 조언을 옆에서 들으면서 교육을 받다 보면 어느새 실력이 쑥쑥 늘어난다고 합니다.
제과사가 되기 위해서 특별한 재능이나 소질 같은 게 필요한가요? 제가 봤을 때는 꿈과 열정만 있으면 다 가능한 거 아니에요?
어, 일단 지적 장애인이기 때문에 혼자서 출퇴근이 가능해야 되고요. 이제 일단 여기 왔을 때 어느 정도 대인관계 소통 가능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직무훈련에 대한 부분은, 어, 저희 이제 훈련 과정에 이제 저희들이 훈련을 하게 되는데, 기본적인 수개념, 그러니까 십 단위에서 백 단위 정도의 덧셈 빼셈 정도는 레시피를 만져야 되기 때문에 수개념이 조금 있어야 되고요. 나머지 손으로 하는 반죽이나 성형 작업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저희들이 삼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정도 시간을 가지고 훈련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이렇게 단계별로 훈련 과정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보다 가장 궁금한 게 이 장애 유형이나 정도에 따라서 이 훈련 과정이라든지 이게 훌, 그 정도가 조금 많이 달라지나요?
아, 저희가 이제 근무하시고 있는 장애인분들이 뭐 대부분 자폐성 장애나 지적장애입니다. 만약에 뭐 일반 신체 지체장애인분이 같이 있다면 과정이 많이 다른데 대부분 지적장애인 내지는 자폐성 장애인이기 때문에 작업하는 과정은, 훈련하는 과정은 대부분 비슷하고요. 어, 장애 정도는 다 다르겠지만 반복적인 훈련을 계속한다면은 뭐 육 개월, 뭐 구 개월, 일 년 정도의 시간을 가지면 누구나 다 예, 어, 제과인으로서 필요한 기술들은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그 소위 아, 윈도우 베이커리, 즉 아, 로드 샵 쪽으로 많이 취업이 됐는데 이제 현재는 이제 그 프랜차이즈 쪽으로 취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장애든 비장애든 일단 먹는 거기 때문에 쉽게 접근을 합니다. 아, 그 부분이 가장 문제지요, 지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온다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적도 없이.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때로는 교육기간 중에 적응을 못하고 이제 자퇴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우리가 고등학교나 대학을 졸업을 했더라도 어차피 사회에 발을 디딜 수는 힘들거든요. 어느 직종, 어느 일을 하든 마찬가지로 제과 제빵도 어, 적응하는 기간을 둬서 충분하게 에, 그 기간을 잘 이용해 가지고 어, 견뎌내야 되는데 에, 그 기간이 상당히 어렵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늘 그 이제 취업하는 친구들한테 얘기하기를 삼 개월이 지나면 육 개월을 봐라. 육 개월이 지나면 구 개월을 보고 구 개월이 지나면 일 년을 봐라. 그러면 너의 생각이 틀려질 것이다. 라고 이제 그 조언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수많은 장애인들이 제과사가 되겠다는 목표에 도전해서 그 꿈을 이루고 있는데요. 일하시는 분들의 손놀림과 움직임을 보고 숙련된 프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만들어내는 쿠키가 그렇게도 맛있었던 모양입니다.
제 뒤로 열심히 작업하시는 분들 보이시죠? 지금부터는 이 제조 과정을 알아볼 차례인데요. 최고급 유기농 우리밀 쿠키로 만든 거라서 저도 살짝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이곳은 처음에는 장애인들을 위한 근로복지센터로 출발했는데요. 장애인들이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을 찾다가 쿠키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하고 장애인들을 위한 쿠키 공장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에는 정부로부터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까지 받았는데요. 이제는 장애인 제과사들이 최고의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쿠키를 생산해내는 멋진 일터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은 이거는 무슨 작업이에요?
이거는 판 미는 작업입니다.
어, 힘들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아무래도 힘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닙니다. 딱딱하면 힘들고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우면 힘들진 않고 그냥 밀기 편하고요.
어, 그러세요. 완전 전문가 다 되신 것 같은데 여기서 배운 지는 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제가 이천팔 년 십이월 일일 날 입사를 했거든요.
오, 그럼 몇 년인가요? 이천팔 년부터 지금 이천십삼 년이니까 거의 한 오 년 정도.
예, 예.
와, 선수 다 되셨겠는데요.
예.
<laughs> 어떤 게 가장 그래도 즐거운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하면서, 하면서 보람된 점 같은 거 있을까요?
거의 한 반, 반죽을 그 돌, 반죽을 치면서 그 이제 이제 버터나 계량하면서 반죽 치는 이제 기, 기술을 함, 하는 게 좀 보람인 것 같아요.
음, 네.
이곳 쿠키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쿠키들이 정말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최고급 재료만을 엄선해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밀가루, 우유, 곡식, 과일 등 모두 유기농 재료들을 쓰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 일하는 제과사들이 일일이 수작업을 하며 정성을 쏟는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건 어떤 작업이에요?
아, 이거 다 봉사 다 하고 다 종이 마른 다음에 이게 커팅 여기 보시면 커팅 잘라서 오븐에 구운 거예요.
이거 배운 지는 그러면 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거의 일 년 넘었으니까 이 년 차로 됐어요.
어우, 이 년 차요? 이 년 동안 이거 배우면서 그, 이 년 차.
아, 이 년 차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년 차, 이제 이 년 동안 배우면서 그래도, 아, 이 점만큼은 정말 힘들었다. 뭐 이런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해보니까 어렵고 힘든 점이 많았는데, 그리고 계속 해보니까 이렇게 익숙해지고 많이 좋아졌어요.
어떤, 음, 그럼 이거 함으로써 참 보람도 많이 느끼겠어요.
이게 만들면서 한 게 좋고, 이렇게 재밌고 그래.
음, 이거 직접 만들어 본 쿠키 직접 먹어봤어요?
네, 네, 먹어봤어요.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laughs>
<laughs>
이곳 사회적 기업에서는 여러 종류의 쿠키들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땅콩, 검은깨, 단호박, 유자, 호두 같은 우리 농산물을 이용해서 셀 수 없이 다양한 맛을 내는 쿠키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쿠키 맛에 대한 연구를 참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살짝 둘러봤는데 어, 이렇게 맛있는 쿠키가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참 궁금해요.
음, 어, 여러 가지 반죽 재료들이 입고가 되면 그 재료들을 가지고 반죽을 칩니다. 그러면 반죽을 치는 이제 쿠키 종류에 따라서 그 반죽이 당일날 생산되는 쿠키가 있고, 그 반죽이 냉동고에 들어가서 휴지 과정을 거치는, 어, 반죽들이 있습니다. 어, 휴지 과정을 거치는 반죽들 경우에는, 음, 반죽을 쳐서 이렇게 편편하게 밀어요. 이렇게 근로장애인분들이 찍기 작업을 하기 편하도록 편편하게 미는 작업이 들어가는 반죽들은 이 일 이상 얼리는 작업이 들어가고요. 그 당일날 반죽 친 것 중에 안 얼리는 쿠키 반죽은 이제 바로 이제 성형이 들어가는 반죽도 있습니다. 그러면 반죽팀에서 쿠키 반죽을 치고 나면 이제 성형팀에서는 성형팀 장애인분들이 이제 찍거나 굴려서 이제 쿠키 모양을 만들고 이제 구조를 이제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이곳에서는 반죽, 숙성, 성형, 굽기, 검사, 포장의 여섯 가지 단계를 거쳐서 쿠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거든요. 어떻게 제가 좀 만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어, 처음에 하시면 여러 가지 작업 중에 많은 걸 할 수는 없고요. 어, 예전에 김밥 말아 보셨나요? 그 반죽 중에 김밥처럼 많은 작업이 있습니다.
어우, 김밥 제가 잘 말아봤죠.
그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걸 같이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예, 저 작업.
저기요? 네.
이 반죽이 나오는데 그거를 이쪽으로 갖고 오셔서, 예, 오셔서 이제 끝에를 김밥 말듯이 금감, 금, 금이 간 게 없도록 말아주고요. 양옆을 이렇게 또 쳐주세요. 예. 똥똥하게, 예, 똥똥하게 쳐주시고,
아, 아, 그럼 굽네요?
예. 그리고 크게, 크게 한번 밀어봐 주세요. 하고 중간에 젓가루를 조금 뿌려주면 끈적거리지가 않아요.
아,
예.
어떻게,
아, <laughs> 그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부러뜨리고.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아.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시 붙일 수 없나요?
아, 이게 힘이 균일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초보자인 제가 막대기 모양의 반죽을 부러뜨렸는데요. 다행히 바로 나서서 수습을 해주셨습니다.
네. 균등한 힘으로 잘 말아주시면 이렇게 금이 없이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반죽이 나오는 게 정상적인 정상 반죽입니다.
와, 복구됐어요. 처음에 이런 실수 많이 하나요? 지금 이거 넣으면 되는 거죠?
예.
우와.
제가 직접 모양을 빚은 쿠키를 오븐에 구워봤는데요. 쿠키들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마냥 신기해했습니다. 제가 전문 제과사가 된 것 같은 묘한 기분이더라고요. 쿠키에는 매우 다양한 종류의 쿠키들이 있는데요. 제과사들은 이렇게 많은 종류의 쿠키들의 제조법을 익히는 것은 기본이고 새로운 쿠키를 개발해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짠! 이게 바로 제가 만든 쿠키거든요. 다른 거랑 별 다를 거 없죠? 완전 똑같이 잘 만들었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저는 뭐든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뭔가 소질 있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예.
어때요?
음, 괜찮네요. 음.
아, 단지 그냥 괜찮아요? 맛있진 않아요? <laughs>
이곳 작업장에는 장애인 제과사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자신들의 역할에 충실히 임하고 계시더라고요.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좀 앉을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눈에서 레이저 나가게 생겼어요.
네.
<laughs> 뭐 이렇게 과자를 뚫어지게 쳐다보세요.
아, 어, 혹시나 저기, 이, 이물질이 저기, 저 혹시나 저기, 음, 뭐, 음, 머리카락이나, 음, 이, 이물질이 그거 어, 어, 확인하려고요.
아, 확인하는 작업이었군요. 오, 굉장히 중요한 작업 같은데 하시면서 가장 보람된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일이 가장 좋으세요?
음, 검수하는 게, 검사하는 게 제일, 음, 제, 재밌고, 이제, 제 친구들과 함께 저기 막 서로 그 도와주고, 이제 같이 이 일을 자- 작업이에요.
장애인 제과사들에게 이곳 공장은 일터이면서 동시에 공동체인데요. 일반적인 기업들이 기계화된 시스템을 통해 과자를 대량 생산하는 모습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곳에서는 장애인 제과사들이 손으로 하나하나 만지면서 정성을 담아 맛있는 쿠키를 만들고 있는데요. 다 구워진 쿠키를 꼼꼼하게 검사하고 예쁘게 포장하는 작업까지 제과사들의 손을 거치지 않는 과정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과정까지 살펴봤는데 이 맛있는 쿠키를 모든 사람들이 다 만나봤으면 하는 바람인데 이 쿠키를 그러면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제 쿠키가 매장은 생활협동조합에 많이 나가고 있고요. 뭐 홈쇼핑에도 방영을 했었고 뭐 아름다운 가게 같은 그런 매장으로 많이 나가는데, 어, 어디보다도 저희 홈페이지 쇼핑몰에서 모든 제품들을 어, 홍보하고 있고 보시고 어, 선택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저희 전국으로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 쿠키 공장은 우리나라 사회적 기업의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종류의 쿠키와 마들렌, 머핀을 생산하고 있고 과자 제품 하나하나에 장애인 제과사들의 열정과 정성이 녹아 있습니다.
제과사라는 직업을 지금 하려는 사람도 많고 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전과 전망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어떤가요?
음, 지금 장애인분들이 어, 베이커리 사업 쪽으로 많이 이제 참여들 하고 계시는데, 어, 케이크나 빵과 같은 이제 베이커리는 어, 생산 과정이나 공정도 조금 복잡, 복잡하고요. 유통기한도 좀 짧기 때문에 특히 지적장애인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어, 하지만 스낵이나 쿠키 같은 이런 제과류는 일단 유통기한이 길어서 어느 적정 재고를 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생산 과정도 그 복잡하지가 않아서 지적장애인분들이 그 기술을 익히고 습득하고 숙련되는데 적합한 직종이라고 좀 생각됩니다. 제가 많은 시간들을 어, 지적장애인 여러분들과 함께 어, 훈련하고 작업하고 생활하면서 이렇게 부대끼면서 어, 많은 분들을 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 이 제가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에서 어, 어떤 분들은 힘들어서 포기하는 분들도 있었고요. 어떤 분들은 기술이 늘어나지가 않아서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비장애인 분들도 이 베이커리, 이 제과 직무를 배우고 습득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어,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그런 비장애인들보다 더 열심히 이 기술을 배워보겠다. 그리고 숙련돼서 정말 기술자가 되어보겠다라는 용기만 있으면 어, 누구보다도 더 좋은 기술을 보유할 수가 있고요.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정신만 있으면 어, 떳떳하게 당당한 직업인으로서, 기술자로서, 제과인으로서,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제과 직종이라는 것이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의 그 기능과 장점을 더 많이 발휘할 수 있고 나타낼 수 있는 좋은 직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많이들 힘내시고 용기 가지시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직업, 그래서 행복을 주는 직업 제과사. 시청자분들도 제과사라는 직업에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앞으로 제가 이 훈련을 거치고 난 후에 합격을 하면 위켄에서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위켄을 꼭 다니고 싶습니다. 이게 제 꿈입니다.
국민들에게 좀 많이 좀 음, 많이 음, 음, 먹으세요. 우리 쿠키는 많이 더 맛있게 음, 되게 음, 사주세요.